아, 멋집니다. 울산바위입니다. 울산바위.
와, 대단한 바람입니다. 대단한 바람.
바람이 안 돼요.
아, 저 정도면은 부는 것도 아니야.
와, 저 처음 느껴봐요. 바람이 저렇게 부는 거.
내가 어저께 그 신선포
예.
거기 갔었는데 바람 때문에 지나갈 수가 없어. 가다가 다시 돌아왔어.
얼마나 심하면.
내가 날아간다니까?
저도 아까 막 흔들흔들 비틀비틀.
아, 저 정도면은 부는 것도 아니라고. 진짜 바람 겁나게 불 때는, 와, 내가 어제 그런 걸 처음 느껴봤다니까. 내가 그때 산을 다니면서 무수한 바람을 맞아봤는데 어제는 진짜 무슨 살인적인 바람 있잖아. 이러다가 사람이 날아가면 진짜 죽는 바람.
자,
와, 어제 진짜 그런 바람이었어.
일로 가면 오색 코스 거기에요?
아, 일로 가면 이제 오색으로 내려가는 거지.
자,
2시간 바싹 내려가면 돼.
<laughs> 2시간이나.
8.5km 지점을 통과했습니다. 현재 6시간 27분째 운동 중이며
저 사람들 아침 우리랑 같이 왔던 사람들이잖아.
아, 맞아요.
시속 2.2km, 평균 속도 1.2km입니다.
등산 동호회 같은 건데.
아, 상고대가 없어서 조금 아쉽다. 그지?
맞아요.
아, 내가 웬만하면 영상을 많이 찍는데 오늘은 영상을 못 찍겠어. 추워갖고. 아, 내가 이렇게 추위 이렇게 많이 타는 사람 아닌데 뭐 이상하게 춥대. 아, 영하 20도니까 추운 거지 뭐야. <laughs> 20도에 안 춥다고 생각하면 이상한 거 아니야?
전 핸드폰 꺼졌어요. 너무 추워가지고.
어, 이런 구상나무들이 많아야 산이 멋있는데. 요새도 꼼꼼하게 내려가네.